사실 양매매윤 채널에 오면 저 단타 공부방이 종류가 있어요. 1호방이 있죠. 1호방. 1호방이 있고 3호방이 있습니다. 네, 3호방이 있고 그리고 7번 아이언 패턴 방이 있어요. 네, 7번 아이언 패턴 방이 있고 그리고 초보 공부방도 있어요. 초보 공부방도 있습니다. 여기 필사방이죠. 네, 이렇게 지금 단타 공부방들이 있습니다. 양매매윤 채널에 각각의 방별로 특징이 있어요. 1호방은 좀 자유스러운 매매가 가능해요. 인원도 거의 1000명 있고요. 여기 인원도 1000명 있고 오늘 현재 기준으로 900 몇 명이던데 1호방에서는 물론 기본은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기본으로 합니다. 네. 요거를 기본으로 하고 그 외에 뭐 눌림 매매도 가능하고 돌파 매매도 가능하고 또 급등주 매매도 가능하죠. 네, 급등주도 매매 많이 하세요. 네, 우리 여기 1호방에 또 고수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3호방이 있습니다. 3호방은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만을 매매하는 공부방이에요. 네, 최근에 조금 네, 활동이 조금 네, 뭐 잠잠하죠. <laughs> 네. 옛날에는 3호방이 아오지방이라 그래가지고 네, 우리 아오지 그 방이라 그래서 보통 1호방에서 3호방으로 많이 갔어요. 1호방에서 단타 이제 매매일지 올려서 매매일지가 좀 만족하지 못하신 분들, 아직 공부가 좀 안 되신 분들이 3호방으로 가가지고 여기서 우리 쿠쿠리 부방장님과 어차피 부방장님 여기 계시거든요. 네, 지금 7번 아이언 패턴방에 계신 분들이 원래 여기 출신입니다. 네, 3호방 출신입니다. 3호방. <laughs> 그래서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가지고 매매에 집중하는, 단타 매매에 집중하는 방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가장 우리 채널에서 가장 그 단타 공부방으로는 가장 그 활발하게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그 결과도 잘 만들어지고 있는 방이 7번 아이언 패턴 방이죠. 네, 네, 그 지금 3호방에 계신 분들이 7번 아이언 패턴 방에 또 많이 입장해 계세요. 그리고 그게 되게 놀라운 얘기인데 7번 아이언 패턴 방에서 단타 매매 지금 잘하시고 계신 분들이 많은 분들이 그 3호방 출신입니다. <laughs> 네. 제가 지금 그 파를 가르는 건 아닙니다. 무슨 뭐 무슨 뭐 지방색을 드러내려고 네, 호남 영남 파 가르는 건 아니고요. 근데 지금 결과적으로 보면 그래요. 우리 지금 7번 아이언 패턴 방에서 매매를 아주 잘하시고 계시는 많은 우리 레벨 2에 해당되는 많은 분들, 네, 그리고 매주 그 선정하는 그 주간 우수 회원 있죠?
주간 우수 회원에 선정되는 많은 분들이 3호방 출신 되게 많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3호방이 역시 3호방에서 정말 그 우리 쿠크리 부방장님과 네, 어차피 부방장님이 방 관리를 정말 너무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잘하고 있고요. 지금은 이제 양매매윤 채널에서 단타 매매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방이라고 하면 그 1호방은 뭐 워낙이 우리 채널의 그 메인 테마 방입니다. 1호방은 인원이 일단 가장 많고요. 네, 그리고 다양한 분들이 1호방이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에 하고 같이 현재 우리 양매매윤 채널에서 단타 매매에 대해서 핵심을 이루는 방은 7번 아이언 패턴 방이에요. 7번 아이언 패턴 방 여러분 아시죠? 제가 잠시 후에 매매 일지도 같이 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좀 진행할 텐데, 7번 아이언 패턴 방 주도주 단타 매매를 진행하는 7번 아이언 패턴 방이 최근에 가장 핫하죠. 그리고 그 초보 필사방이 있어요. 초보 공부방. 이거는 동영상을 필사하는, 여기는 매매를 진행하지 않고 그 동영상 공부하는 방이에요. 그럼 이 동영상 공부하는 방에서 그 양매매윤 채널을 양매매윤 채널에 입장하시게 되면 제일 먼저 앞으로는 여기에 먼저 입장합니다. 네, 초보 필사 공부방 여기에 입장하셔서, 물론 이제 개인별로 상황과 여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동영상을 필사하라고 할 수는 없죠. 네, 아이고, 그거 힘듭니다. 그거 생각보다 엄청 힘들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또 공부하는 데는 최고의 방법이기 때문에, 네, 그 어쩔 수 없이 제가 그 방법을 선택을 했고요. 초보 필사 공부방에서 아유 저는 좀 자유스럽게 매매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자유스럽게 매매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1호방으로 안내가 가능해요. 본인의 의지가 아유 저는 뭐 동영상 필사 이런 거는 아직 그런 단계는 좀 뛰어넘었고요. 저는 좀 뭐 자유스럽게 매매해 보고 싶습니다. 물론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 공부는 어느 정도 돼 있습니다. 조금 자유스럽게 매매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1호 공부방으로 바로 우리 어차피 부방장님께서 상담 후에 1호 공부방으로 안내해 드립니다. 그래서 초보 필사방에 들어오시면 우리 어차피 부방장님 그리고 쿠크리 부방장님과 함께 상담 후에 동영상 필사를 진행할 것인지 아니면 1호방으로 가서 바로 실전 단타 매매를 진행할 건지 요 가능합니다. 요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필사 공부가 일정 기간 되면, 일정 기간 되고 본인이 이제 7번 아이언 패턴에 대해서 뭔가 좀 도전해보고 싶다 그러면 역시 여기서 7번 아이언 패턴 방으로 또 입장이 가능합니다. 요렇게 지금 체계화를 만들어 가려고 해요. 요렇게 체계화 시켜서 양매매윤 채널에서 단타 매매를 공부한다 그러면 초보 요 필사방에서 나름대로 공부 좀 하시고 본인 스타일에 맞게 좀 프리스타일이다. 나는 우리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사실 7번 아이언 패턴방은 좀 여러 가지가 좀 타이트하죠. 네, 종목도 타이트하고 영역도 타이트하고 매매 기법도 타이트합니다. 그것들이 근데 사실 저는 여러분들이 7번 아이언 패턴방 같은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궁극적으로는 그 7번 아이언 패턴방 이런 분들이 나중에 좀 프리하게 매매를 해도 그래도 잘합니다. 그래도 잘해요. 기본기가 튼튼하면 그 기본기에서 응용하는 것은 얼마든지 쉽습니다. 그런데 기본기가 튼튼하지 않으면 조금만 변화가 일어나고 조금만 어떤 응용이 일어나면 바로 본인이 흔들려 버려요. 잘하다가도 힘들어지죠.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우리 초보 필사방에서 동영상 공부 좀 하시고 그 다음에 7번 아이언 패턴방에 입장하셔서 주도주 단타 매매를 해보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요. 그렇게 되면 지금 이제 그 7번 아이언 패턴방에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주도주 단타 매매의 그 결과들을 그 결과가 본인의 결과가 될 수 있어요. 아주 잘하고 계세요. 우리 7번 아이언 패턴방 계신 분들 제가 봐도 참 놀라울 만큼 잘합니다. 놀라울 만큼 잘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왜 7번 아이언 패턴방이 중요한가라고 하는 얘기를 할 때 저는 자, 우리가 단타 매매를 시작하면 이게 단타 매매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이 처음에 단타 매매 했던 때를 한번 돌이켜 보세요. 여러분들이 그냥 특히 우리 지금 1호방에서 지금 부방장님으로 계시는 우리 그 한 분 계시죠? 네. <laughs> 우리 지금 1호방에서 부방장으로 계신 분 중에 네, 우리 네, 여기 저기 이제 크로바 부방장님 계시거든요. 1호방에 1호방에 크로바 부방장님이 정말 처음에 단타 매매에 대한, 그러니까 잘한다 못한다를 떠나서 단타 매매를 우리가 잘하기 위해서 뭐가 좀 필요하냐면 본인의 툴이 필요해요. 본인의 툴. 이게 필요하거든요. 근데 사실 아니 처음 단타 매매를 접하는데 나한테 툴이고 뭐고 있을 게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잖아. 여러분들이 자 한번 그냥 예를 들면 그 요즘에는 뭐 비대면 계좌 개설 많이 하잖아요. 자, 비대면 계좌 개설을 해서 그래서 뭐 핸드폰, 요즘은 또 핸드폰으로도 많이 매매하시고 핸드폰으로도 많이 매매하시고 하니까 비대면 계좌 개설해서 앱 깔고 그냥 돈 넣고 그러면 여러분 바로 단타 매매가 진행이 가능해요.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는 이 0198 화면이나 뭐 당일 거래량 상위, 거래대금 상위 이제 조금 안다 싶으면 가장 먼저 보는 게 뭐 먼저 보냐면 여러분 단타 매매 시작할 때 제일 먼저 뭐부터 봤어요? 뭐부터 볼 것 같아요? 등락률 상위 봅니다. 등락률 상위. 왜? 단타 매매는 일단 올라야 될 것 같거든. 뭐가. 아니 좀 올라야 이게 이제 올라야 이게 <laughs> 올라야 되니까. 그러니까 오른 거 상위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위에서부터 쭉 있죠. 뭐 상한가가 있는 30%부터 20%, 10%, 5%. 그러면 대략 무슨 생각하냐면, 야 그러면 여기 30% 간에는 더 올라갈 게 없으니까 얘는 단타 매매 제외. 야 20%는 너무 높아. 너무 높으니까 단타 매매 제외. 아우 나 힘들어. 5%는 너무 낮아. 그래 여러분들이 보통 단타 매매 처음 시작하면 그게 급등주인지 테마주인지 뭐 주도주인지 뭐 이런 잡주인지 전혀 신경 안 쓰고 어디서부터 대충 어디서 시작하느냐, 당일 거래량 이 등락률 상위 10% 내외. 여기서 시작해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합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이 종목을 찾아가. 그리고 이게 거래량이 있던 거래대금이 있든 경고주 뭐 무슨 주든 증백이든 아무것도 신경 안 쓰고 일단 이거부터 보는 거야. 무조건. 왜? 어쨌든 얘는 현재 10%잖아요. 현재 10%면 올라가면 요즘엔 상한가가 30%, 옛날에는 15%였지만 요즘엔 30%잖아요. 옛날에 15%짜리 15%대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몇 분이나 계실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15%였어요. 지금 30%입니다. 올라가면 20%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오늘 얘가 한 10%쯤 올랐어 나름대로. 그러면 뭔가 야 얘가 빠져도 올라오겠는데 이런 얼토당토 않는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매매 처음, 그러니까 아무런 사전 지식 없이 그냥 나 오늘 계좌 텄어, 나 지금부터 단타 할 거야 이러면 제일 먼저 찾아가는 게 등락률 상위를 찾아가요. 등락률 상위. 그러면 이제 등락률 상위 찾아가가지고 대략 10% 플러스 마이너스 어간에 있는 종목들 매매해보잖아요. 근데 매매해보면 웬걸 안 되거든. <laughs> 웬걸. 얘가 막 15% 올라가. 15% 올라가서 쫓아가면 냅다 떨어지네. 또 한 5%쯤 내려가. 야 눌림이 왔나? 오, 야 요금 눌림 왔네. 들어가면 여기서 또 냅다 떨어지네. 이게 여러분들의 초보들의 단타 매매의 전형적인 틀이에요. 전형적인 틀. 그저 뭐 이때는 거래량, 거래 대금, 주도주, 뭐 증백, 뭐 이런 거 신경도 안 써. 그냥 무조건 들어가서 이 어간에 있는 종목들 가지고 본인이 해보는 거야. 그리고 꼭 본다는 게 1분봉, 3분봉 보면 어디 보냐면 꼭 볼린저 밴드 상한선 뛰어넘은 종목들, 그런 종목들 보거나 아니면 꼭 이런 여기 지금 딱 와 있네요. 요런 자리 있죠. 요런 자리. 요게 지금 실제로도 이렇게 상승이 일어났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런 자리를 접근해. 이게 요 종목 좋네. 요거 설명하기 딱 좋네요. 자, 여기 잘 봐요. 처음에는 이런 자리를 많이 들어갑니다. 초보분들이. 그러니까 뭐 밑에 거래량 거래대금 아예 신경 안 쓰고, 왜? 가는 놈이 갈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거야. 근데 들어가 보면 막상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자, 여기까지 요렇게 보면 얘는 급등이죠. 야, 이거는 대박이다. 이거는 한 번만 더 뽑으면, 야, 이거 나 오늘 이걸로 끝나겠는데? 막 들어가죠. 그거 어떻게 돼? 이렇게 빠지죠. 이런 거 몇 번 당한단 말이야, 이제. 초보 때. 급등주 나오는 거 양봉 캔들 나올 때 막 호가창 막 들뛸 때 그거 들어가, 뭐 그거 보면 막 심장이 두근두근 하죠, 막. 그리고 들어가. 그런데 들어가면 어떻게 돼? 나만 들어가면 빠지네. 딱 이런 꼴 나잖아요. 이런 데 몇 번 당해. 그러면 어디 들어가냐면 그 다음에 이런 데 들어가는 거야. 그럼 여긴 어디? 나 고점에 들어가 보니까 안 돼. 내 스타일 아닌가 봐. 나는 눌림인가 봐. 그리고 이런 데 들어간다고. 실제로 이렇게 올랐죠. 요거 한두 번 성공하잖아요. 그러면 본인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역시 그래. 야, 돌파는 무슨 단타는 눌림이지. 이러고는 여기 이런 데만 찾아가요. 이런 데만. 이런 데만 찾아가다가 또 어떤 꼴 나느냐. 딱 요런 꼴 나는 거야. 딱 여기 보이죠? 요렇게 보이죠? 요런 데 들어간다고. 요런 데. 눌림 돌파래. 이게 눌림, 이게 상승이래. 그리고 이렇게 이런 거 몇 번 박살나. 이거 몇 번 박살나면 이제 뭐 하냐면, 아, 이것도 아닌데? 하면서 봐. 나는 왜 돌파도 안 되고 눌림도 안 되지. 그 다음은 뭐 찾아요? 그 다음에 유튜브 검색하는 거야. 그 다음에 유튜브 검색해가지고 3분봉 단타매매 뭐 이런 거 검색해. 그나마 요즘에 여러분들 3분봉 단타매매 검색하면 누구 영상 떠요? 제 영상 뜹니다. 다행히. 제 영상 뜨기 전에 여러분들 3분봉 단타매매 검색하면 진짜 그 온갖 허접한 동영상들 다 떴어요. 그나마 우리 1호방이 1000명 인원을 유지하는 이유가 꾸준히 그 유튜브에서 3분봉 단타매매 검색해가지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꾸준히 들고 날고 들고 날고 하면서 그 인원이 채워지는 거예요. 인원이. 그러면 양매매윤 채널에 와서 단타매매 공부를 해보려니 깝깝하거든. 동영상 쓰라지, 동영상 필사하래지, 뭐 주도주 단타매매 해래지, 뭐 이런 거 들으면 또 깝깝해.
그러면 또 안 해. 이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실력이 늘 수가 있겠습니까? 안 늘어요. 여러분들 단타 매매 하려면 가장 먼저 뭘 만들어야 되냐면 나의 틀을 만들어야 해. 나의 틀. 나의 틀. 근데 이거를 몰라. 아니, 처음엔 알 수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이 그 비용 지불을 해야 돼. 그 비용 지불하는 다양한 방법 중에 하나가 동영상을 많이 찾아보는 시간 비용을 지불해서 그나마 양매매윤을 찾으면 그나마 그 이후에 시간 비용을 덜 들일 수 있는데, 그거 안 찾고 냅다 이런 데만 이런 거만 찾아다니고 이것도 부족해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막 그 뉴스 보고 쫓아간다고. 그 다음에 또 뭐 하냐면, 야, 그러면 야, 뉴스는 내가 늦으니까 공시를 쫓아가자. 여러분 공시 나오죠? 공시 이거 가지고 한때 단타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 공시창 띄워놓고 그 사이트 가가지고 여기 공시에 나오는 종목들은 다 사네. 그럼 어쩌다 보면 또 하나가 막 올라가고 그래, 실제로. 이런 오만 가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시작하면 뭐부터 하느냐면 사는 거부터 하는 거예요. 사는 거부터. 무조건. 무조건 사는 거부터 하는 거야. 그냥. 그리고 나선 그 엄청난 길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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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다시 오면 어디 오는 거예요? 다시 오면 공부하는 자리로 오는 거예요. 그나마 여기로 돌아오면 다행이에요. 여러분들이 단타 시작해가지고 아무것도 없이 맨주먹으로 그냥 매수부터 시작해서 끝도 없이 까이고 까이고 까인 거를 그나마 본인이 빨리 돌이켜봐서 본인 스스로 빨리 좀 뭔가 깨닫고 해서 다시 돌아서 거꾸로 사실은 공부를 먼저 해야 되는데 꼭 이 매매를 매수를 먼저 하고 싶어서 우리나라 사람들도 좀 급합니까? 네. 사면 또 그냥 안 사. 꼭 초보분들이 뭐 쓰냐면 미수신용 다 쓴다고. 미수신용 다 써요. 그리고 막 하루에 막 5천에서 1억 이상씩 매매를 해보는 거야. 그러면 대단해 보이거든, 자기가 본인이. 응? 엄청 대단해 보여. 근데 손실은 원금 대비해서 막 20, 30% 하루에 손실이 입는단 말이에요. 이러고 나면은 뭔가, 아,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거를 늦게라도 이걸 깨달으면 정말 다행이에요. 이 공부해야 되겠다는 걸 깨달으면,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그것만 찾으면 돼. 그나마 우리 채널에 오신 분들, 그리고 7번 아이언 패턴방에 계신 분들, 1호방에 계신 분들, 3호방에 계신 분들, 여러분들은 그나마 그래도 공부할 수 있는 기회와 여건이 마련된 분들이잖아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이 그리고 그 공부하는 방법과 각종 기법들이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적용이 돼주잖아요. 그리고 그대로 해서 단타 매매가 잘 된다는 거를 지금 참여자들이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게 어디 방이에요? 7번 아이언 패턴 방이란 말이에요. 바로. 자, 여러분들이 틀을 만들 때, 단타 매매의 틀을 만들 때 뭘 만들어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종목을 선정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 종목을 내가 왜 선정하는지에 대한 이유가 있어야 되고, 네? 이런 것들을 과정을 거쳐, 즉 나는 어떤 스타일의 단타 매매를 하겠다라고 하는 이 틀이 없으면 여러분들의 단타 매매는 절대 성공할 수가 없어요. 이 틀을 만드는데 처음에 모르잖아요, 여러분들이. 아니, 내가 틀을 만들긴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동영상 필사를 시키고 그 동영상 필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깨달으면 그 깨달음을 가지고 7번 아이언 패턴방에서 매매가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도주 단타 매매를 그렇게 해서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배우면 이어서 이것들이 익숙해지고 이거 한 1년만 하면 여러분들 나중에는 2년 차에는 뭐 할 수 있냐면 급등주 단타 매매도 가능해요. 급등주 단타 매매도. 근데 결국은 여러분들은 어디서 단타 매매를 성공해야 돼요? 주도주 단타 매매에서 성공을 해야 됩니다. 그 주도주 단타 매매라고 하는 것, 그것을 배우는 그곳이 바로 양매매윤 채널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배우는 거예요. 여기 주도주 단타 매매를 위해서 조건 검색식이 주어지죠. 3분 75 영역이 주어지죠. 피봇 2차 저항 위. 그리고 뭐가 주어져요? 기법이 주어지는 기법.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 이거 다 줘요. 자, 여러분들이 양매매윤 채널에 단타 매매를 해보겠다고, 단타 매매를 공부하겠다고 왔어요. 그럼 채널에서 뭐 줍니까? 3분 75 검색기 주죠. 이거 그냥 뭐 동영상에 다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영역을 주죠. 영역을 뭘 줘요? 피봇 2차 저항 2. 여기서만 매수해라. 이 여기서만 매수해라. 그 피봇 2차 저항 위에서 뭘로 매매한다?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으로 매매를 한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양매매윤 채널 단타 매매를 진행하는 양매매윤 채널에서 여러분에게 주지 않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없어요. 1번 뭘 준다? 종목을 준다. 종목 주죠. 뭘로 줍니까? 3분 70억 검색기로 준단 말이에요. 이 3분 70억 검색기 여러분들 이거 하면 당일에 주도주 다 떠요. 두 번째 뭘 주죠? 매매할 수 있는 영역을 줍니다.
땅 따먹기 하는 거예요. 영역. 이 영역을 지켜서 매매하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 뭘 줘요? 그 영역 안에서 매매할 수 있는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이라고 하는 매매 기법까지 준단 말이에요. 아니, 여러분들 다른 유튜브 한번 찾아가 보세요. 다른 단타 매매 유튜브, 다른 단타 매매를 설명해주는 그 영상을 한번 찾아가 보세요. 거기서 종목과 영역과 매매 기법까지 완벽하게 주는 그런 유튜브가, 아니 대한민국이 어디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은 뭐만 하면 되는 거예요? 공부만 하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돌아 돌아 돌아서 공부라고 하는 것에 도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공부를 이거 하는데 제가 얼마 투자하라고 얘기합니까? 3개월만 아니 여러분 도대체 왜 3개월 투자하는 거를 아까워, 절대 아까워하면 안 됩니다. 3개월만 진짜 밤낮 가리지 않고 여러분들이 한번 투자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본인도 모르게 뭐가 뜨냐면 이 단타 매매에 대해서 눈이 띄어져요. 눈이. 단타 매매에 대해서. 여러분 아마 본인이 좋아하는 거는 되게 열심히 하잖아요. 네. 본인이 좋아하는 거 되게 열심히 하는데 저는 골프를 좋아하니까, 이거 골프 운동하는 걸 좋아하니까 그러면 저는 좀 뭐 하면 좀 미친 듯이 하는 이런 경향이 있거든요. 이거 하면 좀 미친 듯이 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laughs> 저는 아예 제가 연습장 가면은 거기 실장 있어요. 거기 연습장 실장이 제가 가면 아예 두세 시간 아예 그냥 줍니다. 예. 제가 뭐 별도로 얘기 안, 원래 기본 1시간짜리인데 1시간 그 이제 그 연습하는 장이 시간인데 제가 가면 아예 두세 시간 기본으로 그냥 그 시간 찍어주고 하거든요. 그러면 저도 단타매매 공부하듯이 이 골프도 그렇게 연습해요. 저도 틈나는 대로 유튜브 봅니다. 유튜브 보고 <laughs> 제가 예를 들면 오늘 내가 야, 이거 오늘 내가 칩샷이 약했다. 그러면 칩샷에 관련된 동영상 다 봅니다. 그리고 내일 가서 그 칩샷에서 본 동영상들을 저도 나름대로 정리를 쫙 해요. 마치 매매 여러분 필사하듯이 저는 제 개인 톡에다가 유튜브 내용들 다 정리해가지고 내가 내일 연습장 가서 해볼 것들 이런 것들 다 정리합니다. 그거 하거든요. 어제는 제가 최근에 펀치샷이 잘 안 돼가지고 여러분들 이거 이제 펀치샷이라고 있어. 아이언 치는 그 방법 중에 하나가 프로들이 많이 쓰는 그 방법이거든요. 펀치샷이라고 있어요. 스윙 크기를 좀 작게 하고 비거리를 좀 줄이는 대신 방향성과 정확도를 높이는 그 샷이 펀치샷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프로들이 많이 쓰는 그 이제 아이언 샷 기법인데 제가 최근에 이 펀치샷에 빠졌어요. 펀치샷에. 펀치샷에 대한 영상 다 어제 밤 늦도록 네. <laughs> 미주 시장 보면서 모니터 다른 거 한쪽에는 펀치샷 영상 틀어놓고 그거 보면서 그거 일일이 또 적어가면서 저도 이거 적어가면서 만듭니다. 아, 오케이. 4분의 3 스윙. 오케이. 오케이, 좋아. 헤드. 오케이. 회전, 몸 회전 줄이고 헤드를 먼저 보내고 뭐 이런 거 하면서 저도 미친 듯이 이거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뭔가 할 때, 네? 네? 미쳐야 돼요. 미쳐야 돼. 그래야 미쳐야 미치는 게 되는 겁니다. <laughs> 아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요. 여러분 3개월만 정말로 농담이 아니고요. 3개월만 우리 초보 필사방이든 아니면 7번 아이언 패턴방이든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3개월 동안만 그냥 다른 거 다 접어 오직 하나, 그러니까 한 가지 원칙만 지키면 돼요. 그 한 가지 원칙이 뭐냐면 이거 뭘 것 같아요? 한 가지 원칙 딱 하나예요. 시키는 대로 한다. 이겁니다. 이거. 이게 여러분 우리 나이에 여러분 50대 중년 넘어가는 나이에 여러분 누가 시키는 대로 하는 거 쉬울 것 같죠? 절대 안 쉽습니다. 절대 안 쉬워요. 정말 어렵습니다. 근데 그 어려운 걸 해보라는 거예요. 3개월 동안만. 다른 시간 제가 바라지 않습니다. 3개월 동안만 초보 필사방에 오든 7번 아이언 패턴방에 오든 어디 오든 딱 오면 이 두 군데는 여기 매니저들이 딱 있단 말이에요. 여기 이 안에 매니저분들이 계세요. 두 분이 어차피 부방장님하고 쿠쿠리 부방장님 두 분이 계시니까 딱 와서 정말 이 악물고 3개월 동안만 다른 건 모르겠고 내가 이제까지 단타 매매로 꼴은 돈이 얼마냐, <laughs> 단타 매매로 손실 입은 게 얼마냐 이거 생각하시고 그동안 내가 이거 여러분 3개월 후에 이거 단타 매매에서 그동안 잃은 돈 다 만회하도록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 7번 아이언 패턴방 그리고 이 초보 이 동영상 필사방에 오셔가지고 정말 3개월만 투자하세요. 그리고 그 시간을 누구보다 절실하게 보내야 됩니다. 누구보다 절실하게 보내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시죠? 무슨 뜻인지? 자, 저는 오늘 우리 채널을 앞으로도 방문하게 될 많은 분들과 지금 현장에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단타 매매에 대해서 가장 먼저 뭘 만들어야 된다? 여러분의 틀을 만들어야 된다. 근데 초보들은 이 틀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이 틀이 튼튼하면, 이 틀이 완벽하고 튼튼하면 이 틀 안에서 주도주 단타 매매를 배우잖아요. 그러면 가끔 이 틀을 벗어나서 급등주 단타 매매 하다가도 나는 내 완벽한 틀이 있잖아. 언제든지 다시 돌아올 수 있단 말이에요. 언제든지 급등주 단타 매매도 자신 있게 할 수 있고 또 다시 주도주 단타 매매로 돌아오고, 이 완벽하게 나만의 틀이 있으면 이 틀 안에서 나는 매일매일 꾸준히 그냥 매매를 그 원칙대로만 진행하면 되는. 매일매일 단타 매매를 하는데 지가 뭐 본인이 무슨 매매를 하는지도 모르고 단타 매매를 그냥 무조건 먼저 한단 말이에요. 우리 초보분들이. 그래서 제가 그걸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네. 요거 부탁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이 단타 매매 진행하시면, 단타 매매 진행하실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뭐예요? 매매가 아닙니다. 매매가 아니고 요거를 틀을 만드는 거예요. 그 틀을 만드는 그 방법과 틀을 만드는 그 노력, 틀을 만드는 그 공부들이 어디서 진행되고 있다? 초보 필사방과 7번 아이언 패턴방에서 진행되고 있다. 여러분들 여기 오셔가지고 양매매윤 채널에 정말 오리지널 주도주 단타 매매를 공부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